자, 자, 오늘 선행학습으로 즐기신 애완동물관리과 라디오스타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호서 전문학교에서 준비한 코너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무료 분양 받으신 아둥양, 아둥양, 아둥양 성함이 뭐였더라? 송, 뭐?
강의실요.
아, 강이슬양.
또 색을 또 까먹고.
아, 아, 까몰라 까문 게 아니잖아, 얘. 아, 강이슬 양 이름도 이뻐. 강아지 잘 키워주시고요. 예. 우리 벌이 예, 공원에 데려가셔서 배드민턴도 한번 쫙 치시고요. 예. 너무 좋으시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진행을 맡은 서울호서 전문학교 김성은이었습니다. 자, 좋은 밤 되시길 바라고요. 마지막 곡을 듣고 끝낼게요. 자, DJ님 랩해줘요. 누군가요? 누구야? <laughs> 마지막 듣, 어, 마지막 곡을 듣고 끝을 낼게요. 자, 여러분은 붉은 노을, 아, 마- 붉은 노을처럼 타오르는 엄청난 정열을 지니고 호서 전문학교에 들어오시기 바랍니다. 빅뱅이 부릅니다. 붉은 노을.
네, 수고하셨어요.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재밌네.
어, 해볼만하다.
우리 two 찍어요, two. 강아지 똥 two.
아, 너 two야?
어, one 했잖아. 강아지 똥 two, one.
아, 저, 저 오늘 완전 시겁해가지고. 아, 사고 이빠이 나고, 아.
예, 오늘.
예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